려40 증류소주. 국순당 자회사격의 회사인 여주명주에서 만든 고구마 소주다. 고구마만 100% 증류한 제품과 고구마와 쌀을 섞어 증류한 제품 두 종류가 있다. 여주명주는 이름처럼 경기도 여주에 자리한 농업회사 법인이며 여주에서 나는 쌀과 고구마만으로 증류주를 만들고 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주세법상 전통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만을 이용해야 한다. 더 엄밀하게 얘기하자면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해야 한다. 무형문화재 면허 보유자가 제조한 술이거나 정부가 지정한 식품명인이 제조한 술이거나 농민 또는 농민이 설립한 법인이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주원료로 제조한 술이어야 한다. 국순당이 여주명주라는 별도의 농업회사 법인을 설립해 려를 생산하는 것도 주세법상 전통주의 지위를 얻기 위함이다. 전통주로 인정받으면 세금 감면 혜택뿐만 아니라 인터넷 판매까지 할 수 있으니 접근성 면에서 큰 이점을 얻게 된다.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에 20,700원으로 나와있긴 한데 눌러도 접근이 되지 않는다. 공식 홈페이지에서의 구매를 포기하고 네이버 쇼핑 최저가를 검색해보면 20,700원이다. 375ml이므로 100ml당 가격은 5,220원. 조니워커 블랙라벨 트레이더스 구매가보다 조금 저렴한 수준이다. 향을 보자. 첫 인상은 파스타 소스 같은 향이었다. 구체적으로는 토마토와 치즈가 들어간 라자냐 같은 느낌이다. 그런데 이게 고구마 증류액이 들어갔다는 점을 인지하고 향을 더 깊이 맡아보면 고구마 향이 느껴진다. 일반적인 쌀 소주의 달달한 향과 고구마의 달달한 향이 어우러진다. 알코올이 찌르는 느낌은 40%라는 도수치고는 강하지 않은 편이다. 코박죽 가능해서 불가능 단계 정도. 맛을 보자. 콕 찌르는 듯 후추스러운 알싸함이 강하게 느껴진다. 예상치 못한 첫맛인데 여기서부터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듯하다. 개인적으로는 불쾌하지 않고 개성있게 느껴진다. 느껴지는 전반적인 맛은 향에서 느꼈던 것보다 더 진하다. 고구마 증류원액이 들어갔다는 걸 모르고 마시면 라자냐 향을 첨가한 술처럼 느껴질지도 모르겠다. 술 마시면서 느껴보지 못했던 독특한 향미다. 어쨌든 이 녀석은 쌀 증류 원액도 함께 들어갔기 때문인지 끝맛에서는 전형적인 증류식 소주스러운 단맛과 감칠맛도 느껴진다. 목을 넘긴 뒤 이어오는 소주 특유의 쌀 단내와 고구마 향이 은은하고 짧게 남는다. 별점 4.5점. 다른 술에서는 느껴본 적 없는 자기만의 특이한 향과 맛을 드러낸다. 그렇다고 그게 이상하냐 하면 나한테는 아니다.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나뉠 수는 있어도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려만의 특색이다. 가격이 저렴한 건 아니지만 비싼 것도 아니라서 한 번쯤 사 마셔볼 만한 술이다. 고구마 100%로 만들 려도 함께 맛보면서 비교해보고 싶다. 칵테일 려 하이볼. 얼음 넣은 잔에 려40 증류소주 1온즈, 탄산수로 나머지 가득 채워주고 잘 저어주면 려 하이볼 완성. 니트로 마셨을 때 느껴졌던 알싸함이 사라지고 려 특유의 향이 더 은은하고 길게 느껴진다. 단독으로 마셨을 때 아주 맛있는 느낌은 아니지만 기름진 음식과 함께 마실 때 빛을 발할 것 같다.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서 다른 칵테일도 만들어 보았다. 얼음 넣은 잔에 려40 증류소주 1온즈, 백세주 2온즈, 진저에일 나머지 가득 채워주고 잘 저어주면 고려 하이볼 완성. 려의 고구마 향과 백세주 약재향이 살아있으면서 거기에 진저에일의 생강향이 은은하게 더해지니 잘 어울린다. 애당초 진저에일이 가득 들어가니 맛이 없을 수 없기도 하다. 려만의 향을 즐기고 싶다면 려를 더 넣으면 좋다. 술알못의 술술일기 려40 증류소주 끝.